저는 진짜로 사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부릉입니다. 저는 일 년에 사천만 원이 아닌 대략 사 년 동안 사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것은 부업 배달인 쿠팡이츠와 배민원으로 돈을 벌고 또 빚도 갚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꿈을 위해서 쿠팡이츠와 배민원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 중에 정말로 돈이 부족하고 슬슬 알바나 부업 생각하는 형님들 계시죠. 집에 가서 멍하니 게임이나 술 먹는 시간에 몇천 원이라도 벌고 싶지 않으십니까? 형님들 한번 끝까지 보시고 부업 배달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몇천 원이 몇 천만 원이 됩니다. 사 년 동안 부업 배달로 쿠팡이츠와 배민원을 하면서 정말로 찐으로 느낀 점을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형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저는 사 인 가족 외벌이 가장입니다. 첫 시작은 빚 때문에 부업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외벌이라서 점점 돈 들어갈 때가 계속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점 빚이 생겨 빚을 갚자는 생각으로 처음에 자동차로 배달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로 하는 이유는 저도 솔직히 쫄보라 무섭습니다. 오토바이가 위험하고 해서 자동차로 시작했지만 점점 하다 보니까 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더 빨리 빚을 갚고 싶어서 저는 자동차 배달을 중단하고 집 근처 치킨집과 마트 알바를 하면서 세 달 동안 오토바이 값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백 정도 모았거든요. 그리고 이 이백을 가지고 오토바이 센터를 한 여덟 군데 정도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완전 폐급 오토바이가 오십만 원에 판다는 거예요, 사장님께서. 그래서 이 폐급 오토바이를 오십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왜 좋은 거 사지 저런 걸 샀을까 하시는 형님들 계시잖아요. 제 생각에는 오토바이로 또 빚지기가 싫었거든요. 좋은 오토바이가 있죠. 하지만 좋은 오토바이가 싸지는 않잖아요. 뭐 삼백, 백오십 이러니까 그것도 저는 큰 빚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비싼 오토바이를 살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 이유는 제가 이 오토바이로 며칠을 할지 몇 달을 할지 몇 년을 할지 모르니까 일단은 어, 저렴한 오토바이로 사서 빚을 갚은 다음에 좋은 오토바이로 갈아타자 하는 마음으로 이 폐급 오토바이를 샀거든요. 이 오토바이는 에이비에스 따위는 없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늘 이 오토바이를 운전할 때는 쫄면서 운전을 해요. 브레이크가 잘 안 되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 사고보다 더 무서운 것은 다음 달 갚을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내가 힘들어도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요즘 배달이 콜산에 똥단간에 하지만 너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삼천 원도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부업 배달을 하면서 제일 좋은 점이 쿠팡이츠와 배민원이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겁니다. 제가 다른 알바도 해보고 부업도 해봤지만 다른 알바하고 부업을 하면 사장님 눈치나 동료 눈치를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뭔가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아, 직장 생활도 답답한데 알바까지 답답하니까 그게 정말 싫었습니다. 다른 부업이나 알바가. 그래서 쿠팡이츠와 배민원은 정말 좋은 게 심심할 때도 내 마음대로 노래를 듣던 라디오를 듣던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자유롭다 해야 되나? 예. 그리고 또 집안 행사가 있으면 다른 부업이나 알바는 뭐 사정사정을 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이 쿠팡이츠하고 배민원은 그냥 갔다 와서 다시 또 제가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았고, 또 체력만 있으면 열두 시간이나 열여섯 시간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다른 알바들은 정해진 시간이 있고 또 가게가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찍 퇴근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부업 배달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티끌티끌 하잖아요, 사람들이. 뭐 한 시간에 만 원도 안 되니, 뭐 오천 원도 안 되니. 하지만 출근 전에 조금이라도 벌 수 있고 퇴근 후에도 조금이라도 벌 수 있는 알바가 있을까요? 솔직히 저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티끌을 모아서 빚도 갚고 지금은 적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티끌 좋아하는 형님들은 저는 부업 배달 추천드려요. 솔직히 말해서. 정말 내 마음대로 짬 있는 시간에 할 수 있는 알바가 있으면 형님들이 저 좀 알려주세요.
하지만 배달도 형님들 단점이 있잖아요. 제일 일바가 위험하죠. 자전거도 도보도 자동차도 정말 위험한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정말 안전하게 배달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한 건을 하고 다음 건을 수행합니다. 저도 빚 갚을 때는 돈을 빨리 많이 벌고 싶어서 이 배차, 삼 배차까지 해봤는데 마음이 급하면 사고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사고를 몇 번 나봐서 우리 형님들은 부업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건 하시고 다음 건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너무 급하면 사고가 나서 그러면 이게 회사로 정보가 알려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 우리 형님들은 첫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무조건 안전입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있습니다, 형님들. 이 배달 부업하면서 저는 삼 년 동안 가족과 추억이 없어요. 저는 삼 년 동안 이 빚을 갚아야 되니까 애들 생일 말고는 진짜 오로지 일만 했습니다. 뭐 추석, 설날, 크리스마스, 어린이날 이럴 때 형님들 정말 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배달이 월 단위보다 연 단위로 보시면 되게 쏠쏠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돈을 벌면서 잃은 것도 되게 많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가정에 소홀해져서 와이프랑 부부싸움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배달을 갔다 오면 그냥 다 괜찮고 잠만 자고 싶잖아요. 되게 사람이 그리고 신경질적으로 변해요. 그래서 가족한테 상처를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정말 와이프하고 정말 많이 싸웠어요. 삼 년 동안 독박 육아해준 와이프한테는 정말 고맙죠. 정말 고마워서 이렇게 다시 한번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아서 지금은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요. 그러니 우리 형님들은 빚 없이 부업 배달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형님들, 배달 고수는 사고 안 나고 오래오래 하시는 분을 저는 배달 고수라고 생각합니다. 월에 오백, 육백 벌면 뭐합니까? 정말 사고 나면 끝입니다. 일 년에 그냥 우리 형님들은 천만 원 번다 생각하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중에 정말로 막막한 형님들 계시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계속 고민만 하시는 형님들. 그런 형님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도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용기 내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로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연락을 주세요, 형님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